안녕하세요, 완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요, 이 왕돈까스, 왕돈까스를 제가 에어프라이어에 튀겨왔어요. 그리고 제가 쫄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이 돈까스랑 같이 먹을 칠리 소스랑 갈릭 소스, 그리고 열무김치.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오늘 돈까스랑 이 야채 쫄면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이 소스 두 가지랑 돈까스랑 같이 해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합니다.